부평역 인근에 분양하는 현장 중에서 위치와 주차장 시설이 가장 좋은 곳입니다. 아파트 등기로는 독보적인 분양 현장입니다. 분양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아파트 등기 찾으시는 분은 서두르세요. 높은 천장 층고로 개방감이 좋은 집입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서 단열이 좋습니다. 펜트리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서 잔, 짐 보관하기 좋습니다. 각 층별로 2개 호실밖에 없는 계단식 구조라 조용합니다. 방 크기도 작지 않아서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작은 방도 자녀방으로 사용하거나 식구가 적다면 시스템 옷장을 놓고 드레스룸 용도로 좋습니다. 거실 욕실도 작지 않습니다. 오피스텔 등기가 아닌 부평에서 유일한 아파트 등기입니다. 안방에는 슈퍼 킹 사이즈 침대도 놓을 수 있는 크기입니다. 안방 욕실은 부부 욕실로 적당한 크기이고 드레스룸은 유상 옵션입니다. 발코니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으며 이중 샤시로 시공돼서 다가오는 겨울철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4인 가족이 거주하기 알맞은 크기입니다. 화려한 인테리어는 없지만 좋은 위치와 아파트 등기라는 점이 좋습니다. 3구 가스렌지와 넓은 개수대, 주방 창문도 시공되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다용도실도 있어서 유용한 공간입니다. 싸고 좋은 집은 없습니다. 허위 매물에 마음 상하지 마시고 이 팀장에게 최대 지원받아서 내 집 마련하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